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2024년 기준 완전정의. 상임법이란 상가 가게 세입자 보호를 위한 법, 보증금 반환, 권리금, 계약갱신 등 소상공인 보호 목적의 법이에요. 환산보증금 계산식, 환산보증금 산정보증금 월세 100, 이 금액이 지역별 기준 이하일 경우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의 전면적 보호를 받습니다. 지역별 환산보증금 기준 2024년 기준 지역 구분 환산보증금 한도 보증금 월세 100, 서울특별시 9억 원 이하, 과밀억제권역 및 부산광역시 6억 9천만 원 이하, 광역시 분제회, 세종시, 파주시, 화성시, 안산시, 용인시, 김포시, 광주시 5억 4천만 원 이하, 그 밖의 지역 3억 7천만 원 이하, 환산보증금 한도를 넘는 경우 대항력은 인정, 즉 세입자는 계속 점유 가능하지만 우선변제권은 없음. 경매나 압류 시 보증금을 먼저 받을 권리 없음. 즉 살던 권리는 보호받지만 먼저 돈 받을 권리는 사라집니다. 그래도 적용되는 규정 한도 초과 시에도 예외 적용. 차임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권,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계약갱신 요구권 최대 10년, 표준계약서 규정, 법령 위반에 의한 계약 해지 등, 즉 소상공인으로서의 기본 보호는 계속 유지됩니다. 예시로 이해하기. 상황 결과 서울 보증금 5억 월세 400만원, 환산보증금 9억 전면 보호. 서울 보증금 6억 월세 400만원, 환산보증금 10억, 대항력만 유지, 우선변제권 없음. 지방 중소도시 보증금 2억 월세 200만원, 환산보증금 4억 기준 3억 7천 초과, 우선변제권 없음. 환산보증금 보증금 월차임 100, 서울 9억 과밀억제권 부산 6.9억 광역시 세종 등 5.4억 기타 3.7억, 한도 넘으면 대항력만, 우선변제는 없다.